이 장시호 관련 이 태블릿 반환소송 이심 재판 판결문인데, 이 지난주에 나왔잖아요. 저는 신경을 안 쓴 게 이미 내부 파일을 다 받았기 때문에 조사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재판을 던져놨는데 그 재판을 또 승소를 했어요. 근데 이제 언론사, 이 어용, 어용 언론사들은 최서원이 승소를 하니까 야, 태블릿을 최서원 것으로 법원이 인정했다, 이런 조작 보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또 황 대표 장례 치르는 과정에서 이 보도가 나가서 몇 개 읽다가 그냥 제가 던져버렸는데, 오늘 판결문을 받아보니까 장시호의 거짓말과 태블릿 조작을 백 퍼센트 인정하는 판결문이 나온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아니 판결문 똑같이 보고 썼을 거 아니에요, 기자들? 한 줄도 안 썼어요. 한 줄도. 연합뉴스부터 케이비에스 모든 언론사가 한 줄도 안 썼어요, 이 내용을. 이걸 내가 지금 싸그리 다 지금 저 정정 반론모드 청구를 해야 되나. 근데 우리 입장에서 하여튼 이심 판결이에요, 더군다나. 일 심도 아주 명확하게 나왔는데 더 명쾌하게 이심 판결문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한동훈 조작 태블릿은 이제 법적으로 끝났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이거. 자, 이게 이제 이 십일월 십구일, 어? 장시호 피씨, 이게 한창 내가 장례를 할 때니까 내가 툭 보자마자 뭐 내용이 그냥 뭐 최서원 거로 인정됐다 이런 조작 기사를 쓰니까 아, 이것도 나중에 처리해야 되겠다고 넘어갔었는데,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이걸 보니까, 이, 이걸 보니까 이, 이게 전혀 우리는 기대하지 않았던 판결에서 장시호의 거짓말을 그냥 다 짚어냈습니다. 아, 포렌식 기록과 함께. 자, 한동훈 특검이 조작한 태블릿 관련 반환소송 이심에서 서울중앙지법 오 다시 일 민사부에서 장시호의 거짓말로 인한 태블릿 조작을 인정하는 판결을 발표하였다. 음. 자, 우리는 아마 이동환 변호사하고 미디어워치가 이 사이버 포렌식 전문가협회의 포렌식 기록을 제출을 하고 더 이상 신경을 못 썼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출한 기록을 다 인용해서 장시호의 모든 거짓말을 확인해 줬다는 거예요. 자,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자 씨씨티비에서도 장시호가 현장에 있었는지 압수물을 가지고 나왔는지 확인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장시호가 구속돼 있었잖아요. 구속돼 있었는데 아마 뭐 이, 이 지들 말로는 뭐 이천십칠 년 뭐 일월 삼, 사일 요, 요때라고 얘기해요. 갑자기 특검 애들이 씨씨티비, 어? 최서원의 그 브라운스톤 레전드라는 오피스텔에서 찍은 씨씨티비 화면을 딱 보였더니 장시호가 거기서 자기가 태블릿을 꺼내 나오는 게 찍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이 특검에 최서원이 보관하던 태블릿을 제출했다, 이렇게 진술했거든요.
그럼 우리가 그 씨씨티비 자료를 가져와라. 이거 끝까지 안 주다가 결국 이 년 만에 갖다 줬는데 이거예요. 이게 이 보고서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장시호도 똑같은 거 같을 겁니다. 이 이상 없어요. 씨씨티비가 이 영상 파일이 없기 때문에 이거밖에 못 봤을 겁니다. 장시호도, 장시호도 분명히 사진이라 그랬거든. 영상이 아니라. 어떻게 알아볼 수가 없는데 실제로 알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서원네 직원들이에요. 그래서 최서원네 직원들은 다 알아볼 수 있는 사진이 나와요. 장시호만 없어요. 장시호만. 그리고 최서원 입장에서는 장시호는 저기가 어딘지도 모른다. 그리고 내가 내 직원들에게 짐을 날라 그랬지 장시호한테 시킨 바 없다 그랬거든요. 장시호가 없잖아요, 이게. 그래서 장시호는 뭘 보고 내 사진이 찍혀서 제출했다 이런 거짓말 하는 건데 이 부분을 지금 법원에서 인정해 준 거예요. 이 부분을 법원에서. 어? 장시호가 현장에 있었는지 압수물 가지고 나왔는지 확인되지 않는다. 이게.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어쨌든 장시호는 최서원의 시월 이십오일 자택에서 태블릿을 입수했지만 이 자체가 거짓말이지만 어쨌든 그렇게 주장을 인정한다 했을 때 비밀 패턴을 몰라 사용할 수 없었다. 이렇게 질문했는데 우리가 포렌식을 해보니까 시월 이십구일 삼십일에 잠금 해제되어 사용된 기록이 존재합니다. 그럼 비밀 패턴 몰라서 못 사용했던 장시호는 거짓말한 거 아니겠어요? 요거, 요것도 이제 재판부가 짚었습니다. 그리고 그럼 그 태블릿을 어쨌냐 하니까 비밀 패턴은 모르지만은 내 아들에게 주었다 했다가 나중에 또 말을 바꿔요. 친구 딸에게 주었다고 또 말을 바꿉니다. 어쨌든 아들을 주든 친구 딸을 주든 잠금 패턴이 뭔지를 몰라서 못 쓰는 물건을 왜 아들에게 주고 왜 친구 딸에게 줍니까? 어? 그 재판부도 비밀 패턴 몰라 사용할 수 없다면서 아들에게 주었다는 경우도 납득할 수 없다. 막 거짓말이다 이거 거짓말이다. 이게 결정적인데 이게 이제 한동훈 특검 이제 죽어나갈 판인데 이게 장시호는 끝까지 비밀 패턴을 몰라서 태블릿을 아예 사용하지 못하다가 이천십칠년 일월 오일 오후에 특검 박주선 검사 앞에서 문득 엘자 패턴이 떠올라 한 번에 열었다는 주장을 하는데 재판부는 우리가 물론 제출했죠. 아니 일월 오일 오후에 처음 연 게 아니고 일월 사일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다음날 일월 오일 오후 네 시 사 분까지 열여덟 시간 연속으로 매시간 구동이 된 기록이 있다. 그럼 이거는 단순히 장시호의 거짓말이 아니라 특검이 지금 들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들고, 들고 있다는 얘기. 도대체 누가, 누가 열여덟 시간 동안 이거를 했습니까? 돌렸습니까? 열여덟 시간을? 근데 어쨌든 일월 오일 오후 세 시부터는 특검에 존재하고 있는데 그럼 열여덟 시간 동안 사용하다가 특검에 가져갔다?
처음부터 특검이 갖고 있었던 거죠. 어? 그리고 결과적으로 말하면요, 이건 장시호 겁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이일 날 최서원의 비서, 안모 비서가 개통하고 그걸 장시호가 쓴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갖고 있다가 아마도 한동훈하고 이제, 어, 상의를 했겠죠. 왜? 이때가 뭐냐? 이천십칠 년 일월 오일 때면요, 변희재, 신혜식 등등이 태블릿 조작을 그냥 어마어마하게 지금 막 터뜨리고 다닐 때예요. 박근혜 탄핵의 이제 초기 단계 아닙니까? 따지면은. 일방적으로 몰리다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신혜식이랑 제가 태블릿 조작을 막 터뜨리고 이게 그냥 막 퍼져서 일월 이일에 촛불을 태극기가 능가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명수가. 근데 그때부터 경찰이 발표 못하도록 압력 놓고 이랬는데 도저히 제이티비씨 태블릿 하나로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 왔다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장시호와 한동훈, 김영철이 상의해서 야, 너, 너, 니 거 하나 있지? 니 거 하나 가져와. 우리 조작하자. 그래서 조작을 시작했을 겁니다. 그래서 일월 오일 날 가져온 걸로 알리바이를 짰는데 이게 안 맞는 거죠. 이미 일월 한 이, 삼 일 정도에 특검에 들어왔겠지. 그래서 열여덟 시간 동안 뭐 했겠냐? 다 조작했겠죠. 왜? 이 태블릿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사진, 연락처 아무것도 없습니다. 싹 지워버렸겠지. 근데 이 와중에 다들 말이 안 맞아가지고, 어? 이지훈 변호사는 일월 사일 밤에 장시호 부친을 만나 꺼져 있는 태블릿을 받았다는 증언을 법정에 제출했는데, 안 꺼져 있다는, 켜져 있다는 거 아니에요? 켜져 있다는 거 지금 이거. 어? 켜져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 이 거짓말을 지금 이지훈이 했죠. 더군다나 장시호는 이지훈 변호사에게 일월 오일 날 얘기했다 그래. 근데 이지훈은 일월 사일 날 장시호 부친을 만나라. 이게 지금 십 년이 지난 지금 시점 거짓말한 게 아니라요. 그 당시 일월 달에 다 거짓말했어. 일월 달에부터 말이 안 맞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다 보니까. 음. 근데 결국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 일 심에 이어 이 심에조차 장시호의 모든 증언을 재판부는 거짓으로 인정하여 오직 태블릿은 최서원 것이라는 장시호의 위증 거짓말 하나로 수사를 조작한 한동훈 일당들은 모해 증거인멸 플러스 위증교사로 구속돼야죠. 구속돼야죠. 자, 최근 안비서는 이 태블릿 개통한 안비서는 해당 태블릿을 최서원에게 주지도 않았고 최서원이 쓰지도 않았다. 어? 사실 확인서를 제출했는데 특검에 가서도 자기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한동훈이가 그냥 찢어버리고, 어, 안비서 진서 찢어버리고 최서원 거로 조작 발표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규철이랑. 어. 이거 사실상에서 저는 해당 태블릿을 최 원장으로서 전달받은 사실 없으며 개통하라는 지시를 받은 적도 없고, 어? 개통된 태블릿을 최 원장에게 전달한 사실이 없고 원장님이 태블릿을 소지하거나 사용해 본 적이 없다. 요 진술을 찢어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이가.
그리고 이건 뭐냐? 이 태블릿은 엘티이 요금 나눠쓰기로 연결된 구일공공 휴대폰 사용자인데 삼성 스마트 폴더 폰이에요. 그 폰을 누가 사용했냐? 장시호가 사용했습니다. 장시호가 사용한 게 확인됐기 때문에 이것과 연결된 태블릿은 당연히 장시호가 쓰던 거죠. 그래서 장시호와 그의 현대고등학교 동문 한동훈, 그리고 장시호와 특수관계 이용 김영철 등이 조작을 한 겁니다. 자, 이건 지금 오후에 나온 거고요. 이거 오후에 나온, 이거, 이건 거고. 아, 일단 이거부터 할게요. 자, 지금 판결문 제가 읽어드렸죠? 판결문이 요거밖에 없어요. 딱 팩트야. 계속 장시호 거짓말 팩트. 요게 답니다. 근데 언론사들은 단 한 줄도 보도 안 합니다. 어? 자, 이심도 돌려주다, 돌려주는데, 음? 판결문 내용이 없잖아요. 어? 일 심에서 원고 승소 판결했다 해가지고, 뭐, 뭐, 뭐다, 뭐다. 지금, 지금 판결문 내용이 아니라, 지금 한동훈이가 발표한 조작된 내용을 그냥, 조작된 내용을 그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특검팀이 추궁하자 장 씨는 일월 태블릿 피씨를 특검에 인계했다. 이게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어? 씨씨티비로 확인이 안 된다고 씨씨티비로 확인을 했다는 장시호 말이 거짓말이라고 판결했는데, 거짓말을 그냥 쓰고 있는 거야, 지금 거짓말을, 연합뉴스가. 어? 그나마 연합뉴스는요, 요거 한 줄 써줬어요. 어? 태블릿 피씨는 내 것이 아니다. 언론에 의해 내 것으로 포장돼 감옥까지 갔으니 내 것 확인하고. 요거 한 줄 쓰고 나머지 놈들이 이것도 안 써줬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기사를 보는 일반 서, 일반 국민들은 어, 법원이 최서원 걸로 인정했네? 이게 지금 저 정성호의 법무부가 지금 저한테 답변 쓸 때 그런 거예요. 이 소송에서 최서원이 이겼기 때문에 최서원 거라고 이따위로 쓰고 있는 정성호 법무부예요. 정성호 법무부. 이따위로. 그렇게 따지면은 검찰은 이거 최서원한테 안 돌려주려고 이거 최서원 거 아니라고 계속 답변하고 있어. 검찰은 최서원 거 아니라고. 이게 지금 얼마나 개판입니까 이게. 자, 돌려줘야 한다고 일 심. 일 심도 마찬가지야. 일 심도 장시호가 다 거짓말했다고 판결문 썼어요. 일 심도. 없어. 그 내용이 없어. 어? 그 내용이 없죠. 한 줄도 없잖아요. 이 판결문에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가 장, 팔십 퍼센트가 아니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장시호 거짓말로 판결했잖아요. 이 이심 판결문 한 줄도 안 썼잖아요. 이게 우연입니까, 이게? 이게 우연이에요? 전체 언론사가 다. 이 판결문은요, 보도자료로 줄 것도 없어요. 너무 짧아가지고. 그냥 줬을 거야, 기자들에게. 안 쓰잖아요, 이것들. 이놈들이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이게 사람이에요, 이것들이? 다 에이아이로 바꿔야지, 이제.